판명된 사망자 사만 육천 명. 그래가지고 어 이제 뭐냐면 농약으로 인해서 이렇게 음독한 사람, 뭐 어쩔 수 없죠. 불의의 사망자가 천국 이천 명 정도, 그 다음에 어도 미확인자들 사천이백육십일 명이네요. 근데 이런 것이 뭐냐면은 농약이라고 하는 것이 제초제가 가장 많은 그 피해를 봅니다. 제초제. 그 글라이포세이트라고 하는 농약이 지금 상당히 문제가 돼가지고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, 농약을 뿌리면 저렇게 비행기를 타고 뿌려버려요. 그러니까 우리가 뿌리는 정도 이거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 하고요, 저 정도는 비교가 안 되지 않습니까? 어느 정도까지 뿌리는가. 그럼 여러분들이 뭐냐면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우리가 수입식품을, 수입하고 있는 식품을 많이 먹는데 그걸 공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면에서 앞으로 수직농업은 분명히 다르게 발전할 것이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국내 거는 없대요. 그리고 뭐냐면 식약처에서 발표한 것은 이 미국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. 여기 미국 소비자 단체들은 맥주 십사 종에서 제초제 성분이 나와가지고 이것이 문제가 암을 발생할 수 있다 하는 쪽으로 결론을 지었는데, 우리 식약처요, 이 수입 맥주의 제초제 성분이 나왔다. 국내의 맥주들은 제초제 성분이 식약처에서 검사해 보니까 없더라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좀 혼란스럽지 않습니까? 어쨌거나 특히 뭐냐면 오늘 여기는 그 자료는 제가 빼버렸는데요. 수입 그 맥주들 속에는 많은 회사 것이 있는데 중국 회사 것이 아마 그 인터넷에 들어가셔가지고 이걸 찾아보시면은.